행복하기만 해줬으면 해. Cause you my little baby, ain't nothing that can change it. Yeah, yeah.
조금만 퍼줄게 지켜봐. Hey! 아무것도 모르던 너에게.
예, 그냥 행복하게, 그냥 행복하게 하겠습니다. 자, 반려동물 친화 관광도시 울산 아니겠습니까? 어, 반려동물과 함께 그렇게 해서 또 행복하다는 그런 분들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그냥 행복하게, 예, 정다혜 리포터와 함께 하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그냥 행복하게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는 분들을 만나보고요.
예. 네.
행복한 바이러스도 나눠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다혜입니다.
예. 그러면 저는 그냥 행복하게 있으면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럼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아, 그럼, 아, 가만히 있는 게 행복하신 거예요?
<laughs> 행복하게. 예, 저 가, 가만히 있는 게 행복해요.
<laughs> 저희 코너는 반려동물과 함께하고 반려동물과 행, 아, 생활을 하면서 가만히 있어도 행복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예, 예.
저랑 있으면 그냥 행복하신 거예요?
코너 이름이 이제 그냥 행복하게니까.
<laughs> 네.
근데 이제 우리도 행복해야 되지만 우리와 함께 행복해지는 그런 그 반려동물에 관한 얘기를 우리 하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울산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반려동물 친화 관광도시로 선정이 됐습니다. 앞으로 울산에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생활이 더 다채로워지고 또 즐거워질 거라고 기대가 되는데요.
예.
저희는 반려동물과 이미 행복하고 또 더 행복해질 가족들을 만나보고 그 이야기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음.
첫 번째 가족은 두삼이네 가족인데요. 이 가족의 인연은 두삼이 언니인 손소정 씨의 제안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음.
어렸을 때 좀 왕따나 이런 것들을 겪고 나서 계속 우울한 세상만 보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별 기력도 없고 약간 아직도 머릿속에는 불안함이나 자신감도 없고 그냥 나는 그냥 다 어차피 못할 거고 그렇게 생각이 되니까 아무것도 시도도 못하고 그냥 누워있고 진짜 마지막이다 생각하면서 강아지를 생각을 한 거거든요.
음. 아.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가족들도 되게 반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엄청 열심히 설득을 했죠. 나 유기견 안 들어오면은 나도 안 들어간다 집에. <laughs>
<laughs> 예.
네. 소정 씨가 사실 조울증이라는 병명으로 진단을 받았었어요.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딸의 마음을 부모님이 이해를 못 하셨던 거예요.
음.
근데 결국은 이해를 해주셨고 유기견에 관심이 평소에 정말 많았어가지고 소정 씨가 부모님과 유기견 보호센터를 돌자 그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운 삼 년 전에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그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소정 씨가 이제 마지막으로 선택한 것이 이제 강아지를 데리고 오는 것.
네. 네.
근데 데리고 와서 무슨 삶이 완전히 이제 달라졌다. 뭐 그런 그 말씀이신 것 같은데, 물론 가족들 반대해요, 처음엔.
네네. <laughs>
예. 저도 그런 경험 있거든요.
네.
이제 반대를 했는데 반대하시던 분들이 나중에는 더, 더 적극적으로 반려동물을 아끼고 사랑해 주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말이죠.
네.
이 반려동물이 현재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이긴 하지만 그거와 비례해서 유기되는, 버려지는 우리 반려동물들도 더 많이 늘고 있어서, 그래서 이 유기동물에 대한 관심, 입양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두삼이, 이 두삼이네도 이제 그런 경우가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지나가던 개들을 보면 그냥 본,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다고 소정 씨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이 말씀대로 유기동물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 많은 유기동물들이 정말 안타까운 사연을 각각 가지고 있거나 또는 사연을 알 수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음.
네, 두삼이 역시 사연을 가지고 한 보호센터에서 보호를 받고 있었는데요.
예.
같이 들어보시죠.
두삼이 같은 경우에는 남창시장에서 발견이 됐대요. 형제견이랑 같이 다니는 걸 보고 구조가 됐는데, 사실 이제 어른들은 그렇게 추측을 하세요. 강아지들 팔라고 나왔다가 그냥 그대로 버리고 갔다라고. 두삼이가 처음에 저희가 입양을 했었을 때 그 형제견은 막 사람 좋다고 막 이렇게 막 앵길라고 하고 그러는데 구석에 숨어 있는 거예요.
네.
너무 연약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내가 얘를 좀 강하게 키워야겠다. 내가 얘를 완전히 이제 센 아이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곽두팔, 뭐 용득칠 이런 것처럼 좀 하려다가 그래도 얘가 여자애예요. 조금 더 발음이 부드러운 두삼이로 해야 되겠다.
네, 지금은 두삼이라는 이름답게 정말 아주 씩씩하고 명랑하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소정 씨에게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약 이 년 동안 조울증 약을 먹지 않아도 될 만큼 정말 건강해지셨고 또 좋아진 점은 두삼이를 통해서 직업을 새로 찾게 됐어요.
어허. 예, 예. 음.
두삼이를 더 잘 키우기 위해서 반려, 반려동물 관리사 자격증도 취득을 하고 또 지금은 유기동물 입양을 돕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예, 예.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까 처음에 부모님이 반대를 하셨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반대하시던 부모님의 마음을 더해서 그리고 집안 전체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음. 음.
같이 들어보시죠.
두삼이를 데리고 오게 되니까 이상하게 모여있어요. 정말 삼 년 전에는 말도 안 되는 거였거든요. 가족들이 거실에 함께 있다? 말도 안 되는 거였거든요. <laughs> 할 말도 없고 맨날 싸우기만 싸우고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뭐 와가지고 어 두삼이 이거 하는 거 봐라 이러면서 두삼이 이거 하는 거 봐라 이러면 다 봐요. 두삼이를 통해서 한 곳에 있으면서 이야기도 더 하게 되고 아버지가 가족들이 왜 이러는지 이해를 하려고 하시고, 엄마도 상대방이 하는 거를 조금 기다려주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동물을 키우면서 가족의 사랑을 더 알게 되는 거예요. 어떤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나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가족들이 어떻게 나를 봤을까.
음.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다들 강아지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소정 씨는 이렇게 생활이 달라졌다.
네.
그리고 가정의 분위기도 달라졌다. 그런 말씀을 지금 하시는데 그 숫자를 좋아하시는 것 같으네.
왜요?
지금 강아지 이름이 두삼이 아니에요.
네.
두삼인데 처음에 이름을 뭐 두칠이, 두팔이 이렇게 하려고. <laughs> 예, 예, 숫자를.
아, 숫자를 좋아하신다고. 네.
예. 그래서 사람 그 뭐 이제 그렇지만 이제 그 반려견에게 이름을 지금은 두삼이라고 했지만 처음에는 뭐 두칠이, 두팔이 그렇게 하려고 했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게 이름이 굉장히 세 보이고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으니까 하나 더 보태자면 그 주인공 이름은 반려견의 이제 주인분은 이렇게 집사분은 성이 손소정 씨거든요.
예. 어. 예. 예. 예.
근데 강아지 이름은 곽두삼이에요.
아, 예, 예, 예. <laughs> 왜, 왜 곽이요?
그 이유가 곽, 그러니까 이게 개인적인 의견인데 그 곽자라는 성이 정말 튼튼해 보이고 건강해 보이고 강해 보이셨대요, 정말로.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 아이만의 성을 만들어줘야겠다라고 해서 곽두삼이었고, 아까 숫자도 좋아하시는 것 같지만 용두칠 이런 이름이 정말로 어, 세 보이잖아요.
음. 예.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싸움도 잘할 것 같고.
예.
그래서 그런 이름들로 이제 계속 찾다가 그나마 여자애래요.
음.
여자애 이름이 곽두삼인데 <laughs>
<laughs> 두칠이 두팔이는 좀 안 어울리네, 여자니까.
네, 두삼이는 그나마 이름이 좀 부드러워 보인다라고 해서 곽두삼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예. 음, 음. 예. 어. 그럼 뭐 삼순이 뭐 그런 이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조금 싸움을 덜 잘해 보이지 않을까요?
아, 이게 여자 강아지라며요.
네.
근데 굳이 그 싸움하고 다닐 필요가 있나?
일단은 건강하고 보자.
예.
싸우, 싸웠을 때 이기자. 이런 이름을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싸움 잘하는 이름으로 하려면 뭐 스라소니 뭐 <laughs> 그런 거, 뭐 용팔이 그런 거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어쨌든 이렇게 그 반려동물이 이제 가정에 들어오면 가정 분위기가 바뀌는 건 확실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거 공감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예.
그런 그 분위기를 바꿔주고 가족이 더 화목해지니까 두삼이는 이제 정말로 가족에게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습니다.
음. 예. 그렇죠.
특히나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소정 씨와 두삼이는 서로의 도움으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만큼 각별한데 소정 씨가 두삼이에게 음성 편지를 남겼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네가 사람 하나 만들었다. 진짜 나를 위해서 온 아이인 것 같고 누구한테 가더라도 사랑스러운 강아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와준 것 같아. 나 하나 사람 만들라고. <laughs> 두삼이 덕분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고 하나의 힘도 없었을 때 다가와줘서 나에게 힘만 주는 존재가 된 것 같아. <laughs> 언니가 힘 닿는 데까지 계속 사랑하려고. 아, 사랑해. <laughs>
예. 정말 그런 것 같으네요. 두삼이가 들어와서 사람 하나 만들었다.
네. <laughs>
<laughs> 그런 얘기. 저도 예, 이 말씀에 공감하고 또 이 소정 씨가 두삼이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정말 여기 그대로 담겨 있네요.
네. 네, 눈물을 훔치기도 하셨었거든요.
음, 음. 예.
이렇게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분들을 저희가 앞으로 만나볼까 합니다.
예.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에 관련된 행사나 정보나 그 지식도 이 그냥 행복하게 이 시간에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음. 맞아요. 그 우리가 이제 새로운 코너로 그냥 행복하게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 고양이가 섭섭해할 것 같아.
네. 네. 그냥이면은 우리 고양이도 같이 있을 수 있겠죠.
아, 그리고 또 냥, 냥, 그냥.
네. <laughs> 그, 이러, 다음엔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예.
그냥 행복하게, 양과 개가 집중될 수 있도록.
어, 아니 고양이가 주제인 날은 그냥 하고 <laughs> 개가 주제인 날은 행복하게 이렇게.
네. <laughs> 어, 저희 피디님께서 정말 서정적으로 짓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신 코너 이름이거든요.
음. 예. <laughs>
<laughs> 앞으로도 그냥 행복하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어쨌든 이 반려동물이 가정에 있으면 부부간에도 대화가 많아져요.
네. 음.
그리고 이 강아지가 부부간에 또 매개 역할도 한답니다.
경험담이신 거죠?
그렇죠.
네.
저도 그 이제 그 반려동물 십육 년을 이제 함께 하다가 이제 보냈는데 그 가끔씩 이제 부부 싸움 하잖아요.
<gasps> 와. 네. 네. <laughs>
그럼 이제 서로 말을 안 하잖아.
아.
그럼 얘가 우리 새로미가 이제 매개 역할을 하는 거야.
어우.
이제, 이제 저는 제 방에 있으면 우리 집사람이 새롬아 아빠 식사하시라고 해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서로 말은 안 하면서.
<laughs> 그쵸.
그럼 새롬이가 이제 여기 와요. 그럼 이제 새로, 저는 또 새롬이 보고 그랬죠. 아빠는 밥 안 먹는다고 전해라. <laughs>
<laughs> 아유, 새롬이가 아주 고생이 많았네요.
근데 이제 새롬이가 그 말을 옮기진 못하지만 그 듣-, 듣고 있잖아요.
네. 네.
저쪽에서도 하는 말을. 그러면서 이제 그런 매개 역할도 하게 되고 뭐 여러 가지로 하여튼 참 그 가정의 어떤 윤활유 역할도 하고, 예.
네. 음. 말은 못하지만 정말 가족의 일원의 몫을 톡톡히 했던 것 같아요, 새롬이가.
음. 음. 예, 새롬이가 진짜 이뻤거든요.
네. 네.
예. 두삼이보다는 이름이 훨 이쁘죠?
<laughs> 그건 개인차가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어쨌거나 우리 새로이는 지금 하늘나라에서도 잘 살 거예요.
네.
예쁘게.
네.
예. 자, 오늘 우리 그냥 행복하게 앞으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이제 마련할 텐데 앞으로 다음 주에 또 어떤 얘기를 정다혜 리포터 갖고 올지 기대를 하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어서 빠르고 정확한 이 시각 교통정보 듣겠습니다. 이미미 캐스터.